향은 안 피우고 절만 하고 가겠습니다.
예.
위패가 아, 어디 쪽이지? 삼 등이니까 고씨, 고씨, 세 번째 고씨, 세 번째 끝줄에 있을 것 같은데. 고, 공, 여기인 것 같아. 할아버지. 응, 돌아가야지. 아. 선생님, 근데 창표당한 생절 이십팔 인이라고 그랬는데 위패가 되게 많네요. 한 백오십 개 정도 돼 보이는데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?
저는 그 자기 문중에서 다 가는 다.
아, 문중에서 가져오신 거예요?
예. 예. 문중에 뭐, 다 그 순번이 다 있더만.
음. 예, 그래가지고 저희 할아버지는 저기 마지막에 계시더라고요.
예. 예. 뭐 일 번, 이 번, 뭐 그런 다 있더라고.
어, 어, 음, 감사합니다.
예.
예.
고양이 한 번씩 들어와서 고양이 들어오면 진짜 문 갈라갖고 옷이 뭔지 이거.
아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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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